아침 일찍 적골원에 마사지 받으러 가는데 이 도로가 옆에 할머니가 계시는 것 같은데 이 매화가 벌써 피습니다. 이 매화 꽃말은 고결, 인내, 밝은 마음입니다. 그리고 요거 바로 옆에는 아우 이 결계 백초초가 피었습니다. 백초초. 그래 여기 요거
난 하나 때문에 하나 기대됐어요.
할머니가
네.
예,
<laughs>
동백꽃도 피고요. 예. 할머니가 도로가에다 많이 키우고 있네요. 알로에도 있고 개발 선인장도 있고 이거는 사랑초도 있고 국화도 있고. 자,
사람이 없는데.
이거는 천리향 잎사귀고 요거는 진달래과 적은데 만병초 나무 같아요. 아, 예. 여기는 우매랍니다. 우매. 그 자전거 타고 가니까 눈물이 나네. 매화는 아무리 추워도 향기를 팔지 않는다. 감사합니다.